안녕하십니까. 프라우드 코리아 티비 이현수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삼 년 전 아프리카 사역을 마치고 귀국하여 코로나 팬데믹으로 무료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던 중 티비조선에서 방영하는 미스트롯 투 방송을 보게 되었습니다. 미모와 노래 실력이 출중한 여자 가수들의 경연을 보는 순간 제 눈에 확 들어온 가수가 있었는데 그가 바로 효녀 가수 미스트롯 투 진 양지은입니다. 양지은 가수를 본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젊었을 적에 제 아내의 얼굴이 오버랩이 되면서 나도 모르게 제 손이 옛날 사진첩 속 아내의 삼십 대 초반의 사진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아내와 양지은 가수 두 얼굴을 비교해보면 서로 다른 삼십오 년 정도의 시대 차이, 차이의 사람으로서 헤어스타일 등 다른 면이 많기에 닮을 꼴을 찾기는 무리인 것 같으나 내 눈의 기준으로 둘 다 절세 미인인 형인 것과 조용한 성품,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 신앙심, 가정적인 면 등 닮은 꼴이 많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찐 팬이 되고 보니 그로부터 아내와 닮았다는 인식이 나도 모르게 나의 뇌를 지배한 것 같습니다. 정말이지 점점 젊은 날의 아내의 모습과 너무나 닮은 모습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내 아내 자랑 같지만 내 눈에는 정말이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입니다. 며칠 지나 새해가 되면 우리 나이로 칠십 살이 되지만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아마도 연예인이 된 가수 양지은처럼 매일 전문가의 메이크업과 의상 등 관리를 받는다면 양지은 양도 절세 미인이지만 제 아내 따라오기 버거울 것입니다. 노래 실력 빼고는 말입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사진을 찍으면 모녀지간으로 착각하지 않을까요? 오늘도 서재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중 유튜브로 양지은 가수의 노래를 계속 보고 들으면서 마음은 거실과 주방에서 가사 일을 하고 있는 아내의 젊은 날을 흡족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려보게 됩니다. 양지은 가수는 많은 국민이 보는 가운데 미스트롯 투 경선에서 우승한 그야말로 국민 가수가 되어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위대한 가수이며 제, 내 자신 모든 장르의 가수들 중에서 가장 으뜸으로 여기는 국민 가수입니다.
반면 내 아내는 젊어서나 지금이나 자주 만나고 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늘 칭찬받는 미모와 착한 성품을 두루 갖춘, 젊어서 한때는 미스코리아를 꿈꾸었던 명실상부한 여황제와 같은 존재입니다. 이렇게 아내 자랑을 습관적으로 자주 하다 보니까 종종 팔불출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그런 아내는 오지 땅끝 아프리카에서 육 년 정도 빈민가 어린이에게 그리고 길거리 거린들에게까지 잊지 못할 존경스러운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베트남 오지마을 고아들과 빈민가 젊은이들에게도 천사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지금은 선교사를 은퇴하여 충북 제천에서 봉사와 텃밭 가꾸기와 운동으로 아름다움을 유지하며 이웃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틈만 나면 아프리카와 동남아의 빈민들을 위해 기도하며 도움의 손길을 주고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영육간 건강하게 많은 사람의 기쁨을 주는 모습을 백 세 시대를 누리며 오랫동안 보여주기를 기도하며 오늘 영상을 국민가수 양지은의 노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으시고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는 더욱 풍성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남한강 굽이굽이 그림 같은 청풍호 물안개 핀 강물에는 억새가 춤을 추네. 대나무 옥순봉아 거북이 고단봉아 붉게 물든 저녁 노을 호수에 띄워놓고 아름다운 꽃봉오리 청풍호에 빠져있네.
수륙길 백삼십 리 그림 같은 청풍호 은빛 파도 황금 물결 여기가 청풍일세. 단풍옷 갈아입고 님 맞을 청풍 아가씨 성유같이 빨간 사랑 가슴에 물들이고 월악산에 걸린 달빛 그대 품에 안겨주리. 아름다운 꽃봉오리 청풍호에 빠져있네.